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로고입니다. 네, 자 오늘은요, 네, 오늘 브롤스타즈 너무 늦게 달려왔죠. 예. 자, 오늘은 브롤스타즈, 네, 우리 브롤빵 그리고 푸딩 리뷰 한번 해볼 건데, 왜 내가 늦게 시작을 했냐, 그 이유는 바로 또 이 차 상품이 있을 거란 말이야. 일 차 상품 출시하고 난 뒤에 이 차 상품을 열어봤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열렸기 때문에 나중에 호빵이 나오면 또 리뷰를 할 거고요. 예. 일단 오늘은 리뷰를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맛이거든요. 우리 초코크림빵! 크롱의 초코크림빵이라 이거야. 그래서 일단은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열어주고, 어, 이렇게 열어줄게요. 오, 야, 구성품이 요렇게 박스로 돼 있었구나. 그래가지고 봉지가 컸었네요. 와, 진짜 맛있게 생겼어. 오, 이거 진짜 겁나 맛있게 생겼는데요? 아, 뭔가 약간 핫도그처럼 생겼다. 아, 로하, 로하. 네, 드디어 라이브 중지 풀렸습니다, 해솔님. 자, 한번 먹어볼게요. 음. 아니, 이게 보니까 진짜 찐 초코야. 기립박수를 드립니다. 초코 크림빵. 네, 그러면은 해솔님, 그러면은 바로 그냥 브롤시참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해솔님 따라오세요.